전시작전권이 그럼 미국이 가지고 있는 것이 굴욕이냐? 미국의 군사력을 우리가 완전히 커버를 했다. 그럼 전시작전을 가져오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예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전시작전권이 없는 미국이 그렇게 한반도 정세에 적극적일 수 있겠어요? 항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냉정하셔야 돼요. 이것을 우리가 가져왔을 때 이익이냐 아닌 게 이익이냐. 아니, 나토가 미쳤다고 미국을 총사령관으로 해요. 지금 러시아에서 침공을 가해올 때 막고자 하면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미국밖에 없어요. 러시아와 북한이 협력해서 대한민국을 공격한다? 막아줄 나라가 어디 있어요? 중국이 끼어들어서 그럴 것 같아요? 어린 반프로치도 없는 소리예요.
전작권 환수 문제, 뭐 앞서 노정태 위원은 환수란 표현 자체가 강제로 뺏겼다는 건데 우린 강제로 뺏긴 적이 없다. 전작권 이양이란 표현을 해야 된다라는 했는데 전작권 이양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었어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이성에 의해서 근거에 의해서 전시작전권을, 이거는 여론에 물어볼 이야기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반인들한테 제가 물어볼게요.
음.
전시작전권 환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반인들은 전시작전권 환수한다 그러면 좋게 생각할 거예요.
오, 주, 주권 회복 아니냐.
왜냐하면은, 왜냐하면 이거 누가 우리가 뭐하러 아무리 미국이 무슨 최강대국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전시작전권을 왜 미국이 누려?
음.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아니, 임윤선 앵커도 그럴 거예요. 듣자 하니까 그럴싸해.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우리가 누려야 될 그 권한을, 아니 왜 굳이 미국이 가지고 미국이 대장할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볼 수 있죠.
이면 그렇게 여쭤봅니다.
네.
아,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 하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는 미국과 캐나다 두 개국이 가입되어 있고 유럽에 삼십 개국이 가입되어 있는 그 군사협의체가 뭡니까? 네이토, 나토입니다. 이 나토의 총사령, 총사령관 국가가 어딥니까? 유럽 국가가 삼십 개요. 어딥니까? 미국, 아메리카. 유럽이 바보예요? 유럽이 미쳤어요? 왜 미국을 총사령관 시켜주겠어요? 그러면은 유럽 국가들은 전시작전권을 당장 환수해야죠. 그런데도 이번에 트럼프가 가니까 뭐라고 하는 거야? 형님, 심지어는 사무총장은 아버지, 지디피의 오십 퍼센트 빨리 정해갈게요. 그러니까 스페인 총, 스페, 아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들은, 그들은 굴욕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군요.
스페인 총리는 뭐라고 했어요? 나는 오 퍼센트 인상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De nada, obrigado 막 그랬잖아요. Donde voy, bésame mucho 이러니까 트럼프가 그러잖아요. 어, 그래. 관세 두 배 때려줄게. 이랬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뭐냐면 전시작전권이 그럼 미국이 가지고 있는 것이 굴욕이냐? 미국의 군사력을 우리가 완전히 커버를 했다. 그럼 전시작전을 가져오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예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전시작전권이 없는 미국이 그렇게 한반도 정세에 적극적일 수 있겠어요? 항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냉정하셔야 돼요. 미국은 우선순위가 첫 번째 일본이에요. 두 번째 한국이에요. 저는 지금 오히려 트럼프는 이른바 미국의 뿌리 깊은 그 네오콘 조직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네오콘은요, 한국은 선순위에 있지도 않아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했잖아요. 자, 트럼프는 뭐냐면 이 사람 좌충우돌하고 장사꾼이잖아요. 이 사람은 그나마 일본하고 한국을 거의 같이 둬요, 지금.
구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구별을 못해요. 이 사람, 이 사람한테는 그래도 한국이 상당히 인상적인 나라예요. 이 사람한테는. 김정은, 햄버거, 뭐 이런 사람이에요. 나는 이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통일도 한번 노려봐야 돼요. 근데 뭐 지금 뭐 실용 외교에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냐. 전시작전권을 누가 반대해요? 군인들이 먼저 반대해요. 군인들은 알아요. 우리가 사실은 지금 삼십억 달러면은 지금 얼마냐 하면은, 아, 삼십억 달러면은 대략 이 얼마가 나와요.
사조 오천 대.
사조, 사조죠. 근데 지금 전시작전권을 환수했을 때 우리가 당장 필요한 이 미군의 정보력을 커버할 수 있는 전시작전권 환수에 필요한 비용이 십사조라 그래요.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리냐. 이걸 그냥 여론조사 형태로 물어보면 절대 안 돼요. 반드시 물어봐야 돼요. 전시작전권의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있냐. 이게 워타임 오퍼레이션. 이거 간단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요 서진이라는 분이 지금 댓글을 남기셨는데 이분의 질문도 날카로워요.
네.
전작권 가져오면 미 이사단 병력 한국군으로 대체돼야 되는데 그 병력이 어디에 있음?
그러니까요. 지금 말씀 드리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제가 카투사로서 미 Second Infantry Division에서 제가 군복무를 했어요. 병장으로.
어, 아까 노 의원도 카투사였는데.
병장으로 만기제대를 했어요.
어, 예.
저는 완전히 이제 미국, 미군의 체계를 누구보다도 저는 잘 알고 있죠.
임, 어. 네.
잘 알고 있죠. 전체, 어, 제가 하던 업무가 전체 미군의 조직을 파악하고 뭐 이런 걸 했어요. 그러니까 뭐 캠프 하이리아, 그다음 캠프 험프리스 다 지금 다녀서. 근데 이제 그 미군이 강력한 거는 뭐냐면 이런 설계 시스템이에요. 정보. 이른바 우리가 S라고 하는 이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강해요. 그걸 제가 담당을 했었단 말이에요. 커뮤니케이션. 근데 이게 좀 전에 질문이 굉장히 예리한데 그거예요. 아니, 언젠가는 가져와야 돼요. 저도 뭐 미국의 이 굴욕적인 모습을 한국이 보여, 보일 필요는 없다고요. 그래서 그럴 이유가 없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을 우리가 가져왔을 때 이익이냐 아닌 게 이익이냐. 아니, 나토가 미쳤다고 미국을 총사령관으로 해요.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그냥 초전박살 내고 딱 오니까 뭐라 그래요? 나토 사무총장이 그러잖아요. 아버지 그러잖아요. 파더. 뭐 국내에서도 누구 파더가 있지만 파더 그러잖아요. 아니 그거는 뭐냐면 이것과 국내에서 파더와 이 파더는 달라요. 이거는 파더는 뭐냐면 내 생명을 주, 지켜주십시오 트럼프예요.
음.
왜냐하면 지금 러시아에서 침공을 가해올 때 막고자 하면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미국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러시아와 북한이 협력해서 대한민국을 공격한다. 막아줄 나라가 어디 있어요? 중국이 끼어들어서 대한민국 와 띵하오 쩡하오 한국朋友그럴 것 같아요. 어린 반프로지도 없는 소리예요. 일본 등의 이유, 방어 등의 이유로 미국은 바로 개입을 합니다. 미국의 비투 스텔스기가 열대 떠서 모스크바로 가는데 러북이 서울을 공격하겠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발 여론조사 설문할 때 전작권을 제대로 하는지 워타임 오퍼레이션이 뭔지를 물어봐야 돼요. 저는 열 명 중에서 열 명이 모른다고 봐요. 이건 자존심으로 될 수 있는, 아니 자존심으로야 왜 병자호란테서 계속 싸워야죠. 자존심으로 계속 싸워야죠. 전하! 제가 나가 싸우겠습니다. 나가면 다 죽어요.
자존심 밥 먹여주지 않는다.
그럼요.